짠! 저희는 윤돌 펜션에 도착을 했습니다. 화성 쪽으로 해서 그 워크샵 개념으로 해서 놀러 왔어요. 뭔가 평온해지는 그런 기분이 드는 펜션인데 이런 식으로 정원도 있고 그리고 앞에서 운동하실 수 있는 족구를 하시든 아니면은 테니스를 치시든 할 수 있는 운동장도 저기 안에 보이고 있어요. 아, 비가 점점 많이 오고 있어요. 여기는 지금 입구 쪽에 있는 부엌이에요. 깔끔해요. 사진상에서 봤던 것보다 괜찮습니다. 그릇 더 큰 것들도 있고 MT 오시는 분들을 위한 소주잔인가 봅니다. 소주잔 상당히 많습니다. <laughs> 그리고 멀티탭도 충분히 있는 것 같고 세제라든지 아주 깔끔하게 정리를 해놓으셨어요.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 그리고 바로 출입문 옆에 있는 방을 갔다 보면은 밖에 빗소리 완전 좋아. 빗소리 되게 좋아하거든요. 화장실 중요하죠. 화장실. 미리 확인을 좀 해봤더니 화장실이 요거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1층과 2층으로 나눠서 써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10명에서 25명까지 수용할 수 있는 펜션인데 1층만 개방하기도 하고 2층만 개방하기도 하신다고 하네요. 오, 삼성 에어컨. 애견 데리고 와가지고 여기서 같이 놀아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지금 갯벌 보여요. 갯벌. 물 빠지고 물 들어오고 이런 거 다 보이겠네. 저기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화장실이고, 요 방 같은 경우는 요것도 침실이에요. 되게 사장님께서 깔끔하게 착착착착착착착 해주셨던 노래방 기계가 보여요. 마이크 한 곡 땡기시죠. 아이고, 노래방 기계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노래 좋아하시는 분들, 가족분들이랑 아니면은 워크샵으로 오시면은 술 한잔 하시고 신나게 노래 부르셔도 아주 좋겠네요. <laughs> 아, 세상에 미러볼 뭔가요? 미러볼도 있어요. 그리고 음향 설비들도 있고, 와. 자, 이제 저는 2층으로 한번 가볼게요. 첫 번째 보이는 2층의 널찍한 방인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침구를 이렇게 엄청 많이 깔끔하게 <laughs> 준비를 해주셨어요. 와, 널찍하게 베란다가 있고요. 2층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화장실이 있어요.
1층과 거의 유사한데 깨끗하죠? 철저하십니다. 오, 2층은 부엌이 이런 식으로 아예 거실이랑 같이 있어요. 오히려 한 공간에서 모든 걸 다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2층을 이용을 하시는 것도 좋겠네요. 저희는 직원분들 수가 조금 돼가지고 1, 2층을 모두 쓰기는 하지만 이거는 또 다른 방이에요. 이 도대체 방이 몇 개가 있는지 모르겠네. 이쪽에 아까 전에 침구가 굉장히 많았잖아요. 이쪽으로 옮겨와서 편안하게 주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2층에만 지금 화장실이 2개가 있어요. 그래서 남녀 구분해서 쓰셔도 좋을 것 같고, 지금 밖에 비가 추적추적 오고 있어서 빗소리가 굉장히 좋기는 한데, 와, 뭔가 풍경도 즐기게 되네요. 빗소리 들으면서. 지금 보면은 바베큐 시설들이 잠깐 훑어봤는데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숯불 저기 보시면은 여기 위에 철판으로도 구워 드실 수가 있대요. 그래서 숯불을 이런 것들을 안 좋아하신 분들은 지금 요런 것들도 있어요. 짜잔. 여기다가 구워 드시면 돼요. 나무를 패놓으셨어요. 이게 얼마 전에, 지금 제가 봄에 와서 그렇지 얼마 전에는 되게 추웠던 겨울이잖아요. 겨울에는 이렇게 난로를 떼주신대요. 근데 저기 보이시는 나무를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난로를 떼주시나 봐요. 추운 거 전혀 걱정 없겠는데요. 여기서 보면은. 이 숙소 자체는 조금 대규모 인원을 수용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고기를 드시는 곳이라든지 전체적으로 펜션 자체에 준비된 물품들도 많이 있어요. 아, 봄비 너무 좋죠. 근데 이거 맞으시면 안 돼요. 대머리 될 거예요. <laughs> 좋은 하루 되세요. 빠이.